어떤 소수를 6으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하여 곱했더니 63이 되었다고 합니다. 바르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소수를 네모라고 한다면 6을 잘못하여 곱하여서 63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. 그러면 이 네모는 어떻게 구한다? 63에서 6을 나누기를 해보겠죠. 자, 그럼 일단 소수라고 했으니까요. 소수 개 구하기 위해서 63에서 6을 나누어 볼 겁니다. 그러면 6, 1은 6에 3이 남은 건 0으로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 점 찍어주고 30은 6에 5번 나뉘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소수는 10.5가 되겠죠. 자, 이제 바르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.5에서 6을 나누기 하는 바르게 계산입니다. 그러면 10에서 6은 한 번 나뉘어지고요. 그 다음에 45가 나왔고 점 위치 잡아주고 6, 7, 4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30이 되니까 5번 나뉘어져서 나누어 떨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바르게 계산한 값은 1.75 되겠습니다.